야, 이제는 정말 가을이 완전히 깊어서 거의 이제 끝자락까지 온 것 같네.
예. 예. 네.
어. 은행 다, 어휴, 이거 은행 많이 매달렸다. 와, 엄청, 아니, 이거는 뭐, <laughs> 가지가 휠 정도로 매달렸네.
오, 많이 매달렸네요. <laughs> 예.
아,
와, 축축 늘어져 있네요, 가지가. 예.
여기가 고달사지잖아.
네.
고달사. 보다시피 폐사지잖아.
예.
음, 오랫동안 이제 잊혀졌던 사실은 절이지.
네.
여주 사람이니까 잘 알 거 아니야.
근데 <laughs> 예.
이 고달사는 여주에 있으니까.
아이, 이름만 많이 들어봤고.
아, 등잔 밑이 어둡지?
네. 네.
어, 이게 열 차례의 발굴을 통해 가지고 열 차례까지 발굴을 했다는 얘기는 그만큼 역사적으로 뭔가 중요한 우리 민족들한테는, 그지?
네. 네.
이 이어져 내려오는 고려, 삼국시대 고려, 조선, 우리 현재까지 뭔가 의미 있는 뭔가의 맥을 잇고 있다는 얘기겠지?
네. 예예. 네. 그 정도까지 발굴이 됐 네.
그러니까 열 차례까지나 이렇게 발굴했겠지.
예.
이 고달사지가 만 이천 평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
어.
크기가 엄청나. 어.
아.
우리가 저기 논산에 기억나지?
네. 예.
은진미륵 거대, 거, 거대 불상 십팔 미터짜리, 그 다음에 부여의 대조사 십이 미터짜리, 그 다음에 또 어디 봤지?
네. 어 예. 거제불상. 예. 네. 음 네네.
충주의 어, 계림령 미륵대원지 그거 십 미터짜리, 그지?
중주에 키 예. 네. 그치 예. 봤습
그런 거대 불상들이 나타나는 이유에 대해서 내가 설명을 했었잖아.
네.
어떻게? 고려 왕실은 아직 살아있다.
올 예예. 네.
그 왕건이 죽고 나서 그의 아들 혜종, 그 다음에 정종 연달아서 계속 단명하고 이 왕권이 이어지다 보니까 또 호적 세력들은 살아있고, 그러다 보니까 거대 불상들을 조성했다고 그랬잖아.
네. 예. 네. 예.
어. 그 거대 불상 조성된 것들이 아주 의미 있고 중요한 곳들에 조성했을 거 아니야.
예.
어. 은진미륵은 어디? 옛 후 백제 세력들, 이지.
후백제 세력. 예.
그 전주 내려가는 길목 논산에, 그 다음에 계림령 넘어가는 이제 문경 상주 내려가는 길목에다가 미륵대원지 세웠고, 그 다음에 부여 대조사에 세웠고, 그러고 나서 이 거대 불상의 가장 그 뭐랄까 완성 단계라고 할까?
네. 예. 문 예. 네. 예. 예 저는 예. 예.
그게 어디냐면 바로 고달사지야.
아. 어유.
어, 여기가 완성지야.
<laughs> 예. 아.
완성지란 얘기는 뭐냐면, 어, 광종, 광종이라는 사람이 과거 제도를 시행했고 후주의 쌍기를 어떻게 그 건의를 받아들여서, 과거 제도란 뜻이 뭐야?
예. 네.
과거는 뭐야? 우리 박 감독.
음. 과 과거.
과거 제도의 의미가 뭔 것 같아?
아.
그 시대에 광종이 과거 제도를 도입했다.
예.
없던 걸 갑자기 만들었다.
예예. 네.
시행했다.
예. 인 인재 등용 그 그러니까 호족 세력 어 에 계속 의지하고 머물지 않고 좀 새로운 인재를 찾으려고 하고 기반을 닦으려고 했었던 게 아닐까요?
음, 음. 어, 맞는 얘기인데 가장 명쾌한 답은 뭐냐면 호적 세력들은 무인 집단, 언제든지 왕권에 도전할 수 있는 무장 세력이란 말이야.
네. 네. 예. 네.
이 무인들을 무장 해제해서 문인, 칼을 차지하는 붓을 들게 하는 게 과거제도잖아.
예. 예. 아. 예. 음 예.
그러니까 중앙으로 이제 어떻게 관직에 나가려면 과거제도를 시행해서 공평하게 뽑겠다 했으니 어떻게 칼 들고는 안 되잖아 이제.
아. 예. 네. 예. 네. 칼을 내려놓고 붓을 들어야 되는 거였네요.
그렇지.
아.
그래서 고려는 무인 시대만 있었던 게 아니라 무신 정권만 있었던 게 아니라 문신 정권이 있었다고 그랬지.
네. 네. 예. 예.
그 문신 정권이 상당히 과거제도로 인해서 오랫동안 유지가 돼. 거의 백오십 년, 이백 년이 유지가 된단 말이야.
아. 아.
그래서 강감찬 장군도 뭐야?
음. 예.
문신이고, 서희도 문신이고, 다 윤관도 문신이고, 다 문신들이야.
문신 예. 예. 아.
무신이 아니라.
아.
그래서 고달사지 여기가 바로 그 광종 임금이 공을 들여서 거대 불상을 조성한 곳인데 폐사지가 돼버리는 바람에 거대 불상이 안 보이잖아.
예. 네. 예. 안 보이 아예 안 보이죠.
어, 자, 한번 가보자고.
예예.
그 흔적이 남아있는 곳으로. 불경 소리가 아주 좋네.
네.
폐사지의 운치를 좀 더 고즈넉하게 만드는 것 같기도 하고.
네.
자, 이게 바로 그 흔적만 남아있는 좌대인데, 이 좌대가 있다는 얘기는 부처님이 서 있었을까 앉아 있었을까?
예. 좌대. 앉 앉아 앉아 있는 네.
앉아 있는. 근데 이 정도 크기면은 어마어마하게 큰 부처님이 앉아 계셨겠지.
아. 네.
가부좌를 들고, 그지?
예예.
거대 불상이 드디어 안정권에, 왕권이 안정되면서 드디어 서 있던 부처님들이 이렇게 이제 좌대에 편안하게 앉게 되는 거야.
안정화되면서. 아.
어마어마한 크기의 여기 불상이 모셔져 있었던 거지.
음. 네. 예.
그건 뭐 높이야 추정이라서 정확하게 말할 수 없지만 우리 박 감독 보기에는 십 미터 이상은 될 것 같지.
그렇죠. 예.
이 좌대부터 해가지고.
네. 좌대부터 하면은 충분히 될 것 같습니다. 예.
음, 그치?
예.
이건 문화재잖아.
예.
얼마나 정교하게. 이거 연, 연, 연꽃 자대잖아, 연꽃.
네네. 연꽃 자대. 예.
응, 연꽃 자대. 이 안에 구름문도 있고.
예.
너무 정교하게 천년이란 세월을 이 자리에 있었던 거잖아.
그대로 버텨가면서 예.
어, 그치.
지금 봐도 이 섬세함이 그대로 나 느껴지는 상황이니까 네.
그럼. 한번 눈을 감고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한번 추상적이지만 한번 이 불상을 한번 그려봐.
예.
얼마나 거대한 불상이. 이 규모 봐봐. 그지?
와 예.
이 만 이천 평의 가운데에 딱 이게 있잖아, 불상이.
네. 네 예.
어.
이렇게 보면 지금도 이 정도 석 석조각? 예.
음.
이거를 하려면은 굉장히 많은 노력이 들어가는데 그때 당시에는 기구도 없고 그 건설 그 뭐 크레인 같은 것도 없고.
그치, 어. 그렇지, 그렇지.
예. 그 예.
아, 맞아. 그래서 사람들은 그런 생각을 안 하는데 고려시대 때 시각으로 보면 이 정도의 자대를 만들어서 불상을 조성하려면 지금 문헌상에는 원종대사가 찬유라는 사람이 여기에 이제 주석하고 계셨었고 주지로 어, 왕사였으면서 국사였단 말이야.
네. 네. 예. 예. 네. 예예. 음.
그런데 그분이 돌아가시고 나서 그분이 엄청나게 장수를 하셔.
네. 예.
왕건 시대에 그 이전의 분인데 왕, 왕, 고려 왕건 태조가 구백사십삼 년에 돌아가시는데 이분은 구백오십팔 년에 돌아가셔.
네. 네.
그러니까 광종 때 돌아가셔.
아.
그러니까 구십 세에 돌아가시니까 최장수를 하신 분 아니야.
네. 네.
이분이 돌아가시고 이걸 만드는데 이십 년 걸렸다고 하더라고.
아 이십 년.
그러니까 이십 년 동안을 깎고 다듬어서 만든 거야.
야. 그러니까 거
이 돌을.
아.
그지? 그러니까 우리 상상, 생각으로는 어마어마한 긴 시간이지.
예. 네. 예예.
우리 아마 그렇게 기다렸다가는 우리 아마 화나서 죽을걸.
아 십 십 년만 건설한다고 해도 저거 예.
<laughs> 일 년도 못 기다리지 뭘.
예. 그쵸. <laughs>
그래서 거대 불상이 안정기, 안건이 안정되면서 광종이 이쪽에다가 그 원종대사 찬유라는 그 왕사이면서 국사, 그 살아있는 사람한테 국사라는 칭호는 음, 안 주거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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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근데 유일하게 고려에서 최초로 이 원종대사한테 왕사 말고 살아있는 사람한테 원종대사라는 시호, 국사라는 칭호를 준단 말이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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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아.
그러니까 살아있는 생불이지, 쉽게 말하면.
생불.
이런 경우가 없었지.
아. 아.
그러면은 왜 광종은 굳이 없던 그 급하게 돌아가시지도 않은 분한테 내리는 시호인 국사라는 칭호를 내렸을까?
네. 예. 네. 예. 예 예. 그니까요. 그분 그분한테만.
음, 그분한테만 왜?
예예예.
그 이유는 이쪽에 좀 올라가서 한번.
네. 네.
아유, 규모가 대단하지.
아. 네.
이게 이제 원종대사 찬유.
찬유.
어, 그분의 어떤 돌아가시고 나서 광종이 이제 조성한 비문이지.
아. 예. 예.
탑신이라고 하지.
아 삽신.
어, 부도탑은 지금 어딘가 여기서 안 보이는데 어디 한쪽에 있을 거야.
네. 네. 예.
그건 좀 이따 보고.
네.
어. 그래서 이 탑신이 발견되면서 이거 원본은 어디 있냐면 여주박물관에 있어.
네. 아.
여기에서 비문에 적혀 있는 이 글들이 판독이 되면서 어, 주로, 주로 내용은 여기에 이제 선풍이 일어났고 어, 선종불교의 중심지였다, 뭐 그런 내용들이 적혀 있는데 이 비석에서 아주 중요한 게 나와.
네. 예. 예. 음 네. 예 예예. 네.
그게 뭐냐면
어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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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고려는 황제라는 칭호를 썼잖아.
예. 예.
광종 황제라는 칭호가 이 비문에서 직접 나와.
음 황제. 아.
그럼 어때? 고려가 정말 황제의 나라였다는 거, 스스로를 황제라고 여기구나 라는 어때?
황제의 나라. 네. 네. 음 네.
증거가 금석문으로 나온 거잖아.
예. 음.
그러면 어때? 이 광종이 황제라는 칭호를 스스로 원정대사를 갖다가 추모하면서 썼다는 얘기는 어마어마한 자신감.
네. 네.
그지?
예.
왕권이 그만큼 강화됐고, 그거 아니면 못 쓰잖아.
음 강화가 됐고 예. 예.
맞지?
예.
어.
안정되기도 했을 거고.
그럼 그럼.
네. 예.
그래서 그러면은 이렇게 어마어마, 봐봐.
아 예.
이 크기 봐봐.
네.
이 위에 이건 현재 그 당시에 조성된 거거든.
<laughs> 예. 네.
이게 그대로 발견된 거잖아. 위 아래 봐봐.
예.
이 한 이십 년 걸렸다고 그랬지?
아. 예.
그러면은 왜 광종 임금 황제는 원정대사를 위해서 이렇게 공력을 들여서 이십 년이라는 공력을 들여서 이걸 조성했을까?
네. 그래서
그 이유가 중요하다고 그랬잖아.
예예.
왕사, 국사, 죽은 다음에 내리는 왕사라는 시호를, 국사라는 시호를 왜 내렸을까?
음 예.
미리. 그 이유는 뭐냐면
네.
고려 태조 왕건의 건국이념이 뭐야? 자, 역으로 물어보자. 자, 우리 대한민국의 건국이념이 뭐야?
네. 민주 민주주의 국가.
그래.
예.
대한민국은 민주주의 공화국이라는 거지.
예예.
그게 건국이념이잖아.
네.
고려 왕건의 건국이념은 뭐냐면 선종이념이야.
예.
누구나 뭐가 될 수 있다?
아.
부처가 될 수 있다.
부처가 될 수 있 있다.
맞지?
건국 이념이. 아 네.
그런데 누구나 부처가 될 수 있다는 사상은 많은 호족들에게 어떤 빌미를 주겠어?
예.
나도 왕이 될 수 있다.
부처가 예예.
다른 말로.
예.
그러니까 이제 왕권이 안정이 되니까 어떻게 됐어?
네.
이 선종 사상은 필요가 없어지는 거야.
아.
광종 임금이 황제 입장에서는 내가 유일한 지존이 돼야 될 거 아니야.
음. 네. 예예.
호족 세력을 노리기 위해서 과거제도까지 시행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죠?
네. 예. 네.
그러니까 어떻게? 교종 세력이 당연히 다시 쑥 올라오겠지.
아.
불경 경전을 통해서 이런 시민들을 지배하고 다스리고, 그지?
예. 예. 네.
왕권 강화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예 예예예.
선종은 필요 없게 된 거지.
네.
그래서 어떻게? 하지만 교정 세력만 가지고는 안 되잖아.
예.
이미 선종 세력이 뿌리가 내려져 있으니.
예 그렇죠.
그런데 이 원정대사 찬유가 광종 황제를 도와준단 말이야.
예.
광종 황제 입장에서 어떻게?
음.
교종과 선종은 일치한다.
예.
다르지 않다.
아하.
그러니까 원정대사를 어떻게?
예예.
그래서 극진히 모셔야 어떻게?
네.
교종을 통해서 선종을 다스릴 수 있을 거 아니야.
예.
그래서 그런 국사 대접을 해주게 된 거지.
아. 아.
그래서 정성을 들여서 선종 세력들을 무마시키고 달래기 위해서 이렇게 니네 선종을 존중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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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해했지?
예.
그래서 이게 탄생을 한 거야.
어. 아 그러면 <laughs> 예 예.
그러니까 이거 하나 가지고도 역사가 이렇게 이어지는 거야.
상당히 기교도 많이 부리고 장엄하고 세련미도 있잖아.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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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도 이런 조각은 쉽게 예 만들지 못하는 작인데 네.
그럼. 그리고 저 자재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이제 부도탑을 한번 가보자고.
또 네.
찾아서.
예.
아이고, 좀 쉬었다 가자.
<laughs> 이게 은근히 언덕입니다.
어, 이게 폐사지가 넓으니까 우리가 엄청난 운동되네.
네. 예. 네.
왜 이런 곳에 이렇게 깊은 여주에 고달사지, 어, 우리나라의 삼 대 폐사지가 어디 어디라고 떠오르는 데 있어? 우리나라 역사에서 삼 대 폐사지.
삼 대 폐사지. 그때 아.
가장 중요한 폐사지가 어디 어디야? 시-, 신라의 흑룡사지, 그 다음에 부여의 미륵사지잖아.
아. 네. 아 미륵사지.
거긴 절이 있고 폐사지.
예.
그 다음에 고달사지가
아. 고달사지. 아.
그, 그게 역사에서 중요한 곳이란 얘기야.
음. 그러면 고달사지가 인제 폐사지인데 절의 의미만이 아닌 또 다른 의미가 또 있나요?
음. 음. 여주를 다른 말로 뭐라고 그래? 예전 사람들은 여주를 뭐라고 했어?
여흥이라고 했습니다.
영릉이 와 있잖아.
영릉 와 있고.
어.
네.
그지?
예.
무엇인가가 흥하고 무엇인가가 알륵하고 무엇인가가 풍요롭다는 뜻이잖아.
네. 예.
그지?
네네.
여흥이란 뜻도 그렇고.
여 예.
어. 여주는 옛날에 락토라고 그랬어. 즐거울 락. 즐거운 땅.
아. 즐거운 땅.
뭔가 산은 멀고 물은 가깝잖아.
네. 가깝 예.
산은 멀고 물이 가깝다는 얘기가 뭐야? 농사하기가 좋다는 얘기지.
네.
그래서 구석기 시대의 문화부터 지금까지의 문화, 선사시대의 문화가 다 고사히 남아있는 데가 여주야. 아주 엄청 좋은 곳에서 태어난 거야, 우리 박 피디가. 근데 또 하나 폐사지 말고도 폐사지로서도 절이 있었다는 얘기는 중요한 거점이란 얘기지.
아. 네. 네. 아 네. 그쵸. 예.
그럼 뭐겠어, 그 시대. 왕건은 무슨 세력이야?
음.
건국이 뭐여서 선종이잖아.
선종. 네.
왕건은, 태조 왕건은 누구의 세력을 이어받냐면 해상 세력.
네.
장보고가 멸망하고 망하고 죽고 나서 장보고의 해상 세력이 왕건 세력으로 흡수가 된단 말이야.
예. 네. 예. 아.
그래서 나주를 정복하잖아.
예.
바, 배로 돌아서 백제의 배후를 쳐서.
예. 네네 예.
그게 가능해? 해상 세력이 있기 때문에 가능하고 누군가와 연결되어 있어서 도와줘야 나주를 정복할 거 아니야.
아. 그쵸.
그게 바로 누구야? 장보고가 후원했던 선종 세력, 선종 스님들, 그 당시에 엘리트들이잖아.
아. 예. 예. 스님들은 그렇죠.
그치?
예.
그 엘리트들과 끊임없이 교류를 하면서 세운 나라가 고려란 말이지.
음.
그래서 그 아들대인 광종대까지 쭉 이어져서 온 거지.
아. 예. 예.
그리고 또 하나, 신라가 한강 하류를 차지하기 위해서 백제 성왕을 죽이고, 그지?
음. 예. 네.
배신하고 빼앗아 버리잖아.
예.
그러면 경주까지 이어지는 물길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네. 있어야 되죠.
그 거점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예.
그러면 여기서 남한강 관통하잖아.
네. 남한강.
남한강은 어디까지 가? 충주까지 가잖아.
예.
그럼 충주에서 계림역 넘어가면 뭐, 뭐야? 문경하고 상주잖아.
네.
거기서 낙동강하고 만나잖아.
예.
여주는 바로 신라로 이어지는 해상교통의 중심이지.
아. 아.
바닷길, 백길.
뱃길.
어, 수상, 해양 세력의 중심지가 그걸 자꾸 바다에만 있다고 생각을 하면 안 돼.
예. 아.
이 내륙에도 해양 세력이 존재하지.
네네네네네. 물길. 예. 네.
그게 바로 여주야. 그래서 역사라는 게 이렇게 단순한 뭐 부도탑 하나 보고 아 이게 뭐 대단하다고 이거를 아깝게 이 큰 땅을 어?
네.
메꿔서 논농사 짓게 하고 건물 지으면 좋은데 이걸 놔두냐 하지.
예. 네. 아 그렇죠.
근데 그게 아니지.
음. 음.
고려가 황제국이었다는 증거, 그 다음에 이 물길의 중심지였다는 거, 장보고, 어?
그 네. 예. 예.
해양세력, 이 어마어마한 그 내용들이 여기서 나오는 거잖아.
음. 아 그 보존 가치가 충분히 있고 중요하네요.
어. 이게 이제 원종대사탑이야.
예. 예. 야.
화려하지 않아?
예.
정말 대단하지 않아?
네. 어.
자, 그럼 내가 질문 한번 해보자.
<laughs> 야. 네.
여기서 자세히 봐봐.
네.
어때? 너무 화려하고 너무 웅장하지 않아?
예.
이걸 사람이 일일이 손으로 조각을 해서 저 용과 저 구름 봐봐.
아. 네. 네. 아 구름을 표현하고요.
그런데 지금 용이 어때?
예.
돌 속에서 튀어나와 있지?
네네.
그지?
예.
이게 바로 원종대사 찬유 이 대사가 속해 있던 봉림산문, 아홉 가지의 선문이 있었다고 그랬잖아.
예. 네.
선종세력 아홉 개.
예예. 음.
뭐 희양산문, 가지산문, 동림산문.
음. 아 예.
여기는 봉림산문이거든.
봉림산문.
봉림산문은 근거지가 어디냐면 김해 창녕이야.
음 예. 오.
예. 창녕 김해에서 출가를 하신 거지, 이분이.
아.
스승이 현욱이라는 분이 거기에 선문, 산문을 열거든.
예. 네. 음.
그분의 대를 이어서 이대조가 심이라는 분.
예. 네.
그 다음에 삼 대야.
삼 대.
예.
아.
그래서 이렇게 광종이 공을 들여서 이것 또한 조성을 해놓은 거잖아.
예. 네.
봉림산문의 특징이 뭐야? 자기들의 특징을 새기겠지.
예.
그게 바로 뭐냐면 구름과 용이 이렇게 튀어나와서.
용 아.
그러니까 얼마나 화려해. 과장된 거잖아, 지금.
아 예.
내가 이만큼 힘이 세다. 근데 용은 또 누구 상징해?
네. 왕. 예.
왕, 황제를 상징하잖아.
황제를 상징하죠. 예.
어. 뭐라 그랬어? 왕즉불. 왕은 곧 누구다?
음. 부처다.
부처님이다.
아.
불즉왕.
음.
부처님은 곧 왕이다.
곧 왕이다. 아.
같이 연결되는 사상이 이 안에 들어있는 거지.
음. 아.
대단하지?
예.
응.
이 정도까지는 몰랐습니다.
그래서 이거 조성하는데 자그만치 이십 년이나 걸려서 했고, 그러면 이렇게 공을 들여서 부도탑을 만들었을 때 또 탑신에다가는 황제라고 새겼다고 그랬잖아.
네. 예. 예. 네. 네네.
그거는 광종의 무슨 뜻이야? 자, 이게 이제 마지막 내가 여기 하고 하고 싶은 말이야.
음.
자, 광종은 이 탑신과 이렇게 화려한 원종대사 부도탑을 통해서 무엇을 말하고 싶었을까?
예. 예. 예.
광종이 말하고 싶었던 거. 광종이 원했던 게 있을 거 아니야.
예.
자기가 꿈꿨던 게. 왕권 강화?
왕권 강화는 하 했고요.
그건 아까 했잖아. 그거 말고, 그거 말고 뭘까?
예.
드디어 아버지, 왕건 아버지, 이 아들이 드디어 당신을 넘어섰습니다.
예. 아.
당신은 왕이었지만 이 아들은 황제로 올라섰습니다.
예. 이건 부 아 황제로 올라섰습니다.
아버지가 개국한 나라, 이 아들, 이 광종이 어떻게 안정시키고 평온하게 만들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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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예. 음.
아버지를 뛰어넘은 광종, 그거를 얘기하고 싶었던 거야.
음 아. 음.
그래서 이 부도탑을 통해서 우리 역사의 고고학자들이나 역사학자들은 그걸 추론한 거지.
네. 네. 예. 예. 아. 이렇게 화려해지고 어 오랜 시간이 걸렸다는 거에 대해서.
음, 그럼. 그리고 이렇게 과장되고 화려한 거, 이 부도탑, 여기 안에 지금 사리를 모신 거잖아.
네. 네.
고려시대에 한 칠십 개가 남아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화려한 게 바로 이 원종대사 부도탑이야.
예. 네. 원종대사탑. 음.
그만큼 광종이 어때?
네.
거대 불상을 만들고 했던 이유가 뭔지 알겠지?
네.
음.
뛰어넘으셨다.
유일하게 과장되고 거대한 게 나타나는 건 바로 광종시대밖에 없어.
예. 예. 음.
그 이후부터는 안정기에 접어들잖아.
네. 예.
광종의 아들 누구? 경종, 성종, 목종, 현종, 거란의 침입, 그거 겪고 나서 그 이후에 더욱더 나라가 안정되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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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음.
드디어 문사의 시대가 오잖아. 문종 때까지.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고려시 고려를 대표하는 뭐 그 유물들이나 이런 것들이 다 그 시대에 안정기에 네 접어들었을 때.
그렇지. 그래서 고려 청자가 꽃을 피우고 무신정권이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문사로, 문인의 시대로서 닦아놓은 문화예술의 기반과 유학과 불교와 정치 이념으로서의 유학, 그지?
네. 예. 음. 네. 예. 예.
내세 내치의 이념으로서의 불교, 내세, 이런 것들이 절묘하게 조화를 이루면서 문종시대 때 어떻게 세계적인 나라로 고려라는 이름이 널리 알려져서 한국을 코리아라고 할 그런 나라로 알려지는 기반이 광종 때 닦이는 거야.
네. 예. 예. 네. 예. 아. 예. 아. 아.
응? 박 감독이 한번 고달사지 좀 가자고 그래서 지금 근데 오길 잘했네.
<laughs> 예. 네. 예 먼저 한번 잠깐 들려 봤을 때 넓은 공간이 왜 있을까도 궁금하고.
어. 뭐 다 설명을 짧은 시간에 할 수는 없어서 이렇게 그냥 굵직굵직하게 했는데 그런 이유들이 있었던 거지.
예. 음 네. 네. 예.
아들을, 아버지를 뛰어넘은 아들이 된 거지.
아. 참 쉽 쉽지 않은 쉽지 않은 일인데.
음, 그렇지.
예. 예.
옛날에 우리가 무열이 들어서 우리가 했을 때처럼 그런 음악, 그런 음악을 좀 많이 깔아주면서 해야 돼.
네예예. 네.